이천십이 년 일월에 미국 마이애미를 가게 되었습니다. 아는 사람 한 명도 없었습니다. 우리 마이애미 너무 전도하지 않는다. 당신들이 나타나서 이게 하나님의 사인인 것 같아서, 아, 하나님께서는 이런 루디아 같은 야손 같은 제자들을 준비해 두셨구나. 어, 개척을 하고 나서 어떻게 하면 세계복음화를 할 수 있을까를 기도하면서 여러 도전을 많이 해왔고요. 세계복음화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이게 이 숙제였는데요. 무엇보다도 내용이 가장 중요하다는 걸 발견하게 되었고, 그 다음에 이 내용을 어떻게 전달할까를 또 기도하게 되었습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 십칠 장, 십팔 장은 굉장히 큰 힌트가 됐는데, 바울이라고 하는 사람이 루디아를 만나고 야손을 만나고 브리스가 부부를 만나는 걸 보면서 짧은 만남이지만 그 만남을 통해서 교회가 세워지고 또 그 지역이 바뀌고 결국 그들을 통해서 로마 복음화 하는데 큰 일이 일어났다는 걸 주목하게 되었습니다. 아, 하나님께서는 여러 지역에 여러 나라에 제자들을 준비해 두셨구나. 그래서 마태복음 이십팔 장에 모든 민족으로 가서 제자를 삼으라고 말씀하셨구나. 바울이라고 하는 올바른 복음을 가지고 있고 올바른 전도를 알고 있는 사람이 주께서 준비하신 제자들과 만나게 되어져서 그 올바른 복음이 그 제자들에게 전달이 되면 그 제자들이 결국 그 지역을 살릴 수 있겠구나. 이런 아주 간단한 원리들을 이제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천십이 년 일월에 미국 마이애미를 가게 되었습니다. 아는 사람 한 명도 없었습니다. 그냥 영접을 시키러 간 것도 아니고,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간 것도 아니고, 어떤 단체를 만들기 위한 것도 아니고, 조직을 만들기 위한, 교단을 위한 것도 아니고, 그 지역을 살릴 수 있는 제자가 과연 있는가, 그런 마음으로, 또 그런 제자가 일어난다고 하면 정말 우리가 돕겠다, 이런 마음으로 이제 가게 되었는데요. 비행기에서 내려서 이 주 동안에 아는 사람 단 한 명도 없었기 때문에 어디에 제자가 있을까, 어떻게 제자를 찾으면 될까, 그렇게 기도하면서 다양한 도전을 하게 되었어요. 큰 병원에도 가보고 큰 대학에도 가서 전도해보고, 연세 많으신 분들이 여생을 보내는 곳이 마이애미라고 해서 노인들도 타켓을 정해서 복음을 전해보고, 또 뉴욕 다음으로 큰 경제도시다 이렇게 깨달아져서 또 씨이오들한테 또 편지를 보내보기도 하고, 이런 다양한 도전을 해왔습니다. 라틴 아메리카의 사람들, 그러니까 스페니시권들의 사람들이 그 마이애미 많이 있다는 걸 알게 되고, 아, 특별히 쿠바 사람들이 너무 많이 와 있다는 것을 확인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쿠바 타운으로 들어가서 다양한 시도하는 끝에 그 에코 쿠바 선교단체에 이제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쿠바에 있는 여러 교단들을 사실적으로 돕는 단체였습니다. 설립하셨던 닥터 테오라고 하는 박사님이 계셨고, 또 간사님 한 분이 저희를 이제 맞이해 주셨습니다. 두 분을 앉혀두고 저희가 여기까지 왜 왔는지, 또 우리에게 있는 것이 무엇인지, 무엇을 도울 수 있는지 한 시간 반 정도 얘기를 한 것 같은데 닥터 테오 박사님은 굉장히 충격을 받으셨고요. 그 옆에 여자 간사님은 막 울기 시작을 하셨습니다. 거의 말미에 울음을 참지 못하시고 이제 나가셨어요. 그 사이에 우리 나눔은 거의 마무리가 됐고요. 이제 나가셨던 이 간사님이 다시 오셔서 당신이 다니시는 교회가 그 마이애미에서는 좀 큰 교회인데 목사님께서 이런 얘기를 하셨다고 고백을 해오셨어요. 우리 마이애미 너무 전도하지 않는다. 마이애미가 목회자들의 무덤이라고 불리지 않냐. 다 전도해야 되지 않냐. 어젯밤에 수요예배의 메시지였다. 근데 오늘 당신들이 나타나서 너무 놀라기도 하고 이게 하나님의 사인인 것 같아서 지금 나가서 담임 목사님한테 전화를 하니까 담임 목사님이 어, 당신들을 보기를 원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셨어요. 그러니까 그날이 목요일이었습니다. 그 다음날 목사님을 뵈러 갔는데요. 목사님이 굉장히 영향력 있는 분이셨어요. 그 오백 개 교회의 연합체에 열두 명의 상임위원이 있는데 그 중에 한 분이세요. 한 한 시간 동안 대화를 하는 중에 이 목사님도 마음문이 열리셨어요. 금요 예배가 있는데 메시지를 좀 해보시라 이렇게 제안을 해주셔서 메시지를 하게 되, 됩니다. 이 메시지를 듣고 나서 부딪힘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나는 당신들이 한 말씀이 다 맞는 것 같은데 내 뒤에는 오백 개 교회 그리고 열두 명의 상위원이 있으니까 당신들이 한 말과 당신들이 전해준 이 교재 가지고 확인을 해보겠다. 정말 성경적인지 철저하게 확인해보고 맞다고 하면 우리가 도움을 요청할 테니까 그때 좀 들어와 달라 이렇게 얘기를 하셨습니다. 바로 연락이 이제 오게 됐습니다. 이천십이 년, 이천십삼 년 한 다섯 번 정도 그 마이애미를 가서 그 교회를 도왔습니다. 그 한 개 교회 안에 열다섯 개 나라 사람들이 와 있었습니다. 스페니시권은 여러 나라지만 하나의 언어를 사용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한 교회에 열다섯 개 나라 사람이 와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들하고 저녁마다 말씀을 나누고 미션도 주고 했는데 전도지 한 장도 주지 못하는 그 정도였던 상태였어요. 한 일주일 집회하고 난 이후에는 거의 몇십 명이 교회를 등록할 정도의 일들이 이제 벌어졌어요. 이게 전도가 그들 가운데 터졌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제일 처음에 저희가 갔을 때 사례비라고 하면서 성도들한테 회비를 받아서 저희한테 전달을 하길래 다시 돌려드리면서 우리는 하늘의 상급을 소망한다. 그리고 앞으로도 백 퍼센트 우리가 자비량으로 헌신할 테니까 이거는 당신의 교회를 돕든지 아니면 중남미 복음화하는 데 사용했으면 좋겠다. 그 이후에도 한 다섯 번 정도를 그렇게 도왔습니다. 이 교회가 너무 힘을 얻기 시작을 하죠. 담임 목사님 얘기를 하셨습니다. 당신들에게 어메이징한 게 세 개가 있는데 당신들이 전한 복음이 어메이징하고 당신들이 말한 그 전도가 어메이징하고 또 당신들의 자세가 어메이징하다. 적극적으로 중남미의 문들을 열어주셨습니다. 이분이 먼저 자기의 고향인 과테말라에 자기보다 세계복음화 할 만한 뛰어난 인물이 있으니까 만나보라 이렇게 얘기하셨고, 당신의 지교회가 또 멕시코에 있다고 해서 멕시코에도 문을 열어주셨습니다. 자기가 이제 문을 열어주면 할 수만 있다면 목회자들이나 아니면 성도들이나 만날 수 있는 장을 좀 준비를 해달라 이렇게 이제 부탁을 합니다. 그러면 저희가 가면 목사님이 준비해 놓은 어떤 집회나 심방이나 뭐 주일 예배나 헌신을 하면서 메시지를 전하고, 궁극적으로는 그 안에서 올바른 복음을 받아서 그 지역을 살릴 수 있는 제자를 찾게 됩니다. 그러니까 문을 열어주는 사람이 제자일 수 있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들도 많았습니다. 제자라고 여겨지는 분들한테는 조금 더 깊이 메시지를 전하고 그 지역에서 전도할 수 있도록 계속 서포트를 해왔습니다. 예컨대 다른 지역에 가서 이 복음을 전하는데 좀 도움이 된다 이러면 그런 부분들을 좀 서포트하고 그렇게 사역을 한 것이 확장이 돼서 지금 현재 한 백 개국 정도의 문이 열린 것입니다. 다음 시간에 조금 더 구체적인 어떻게 사역을 했는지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